함수 곱의 미분법에서 <clears throat> Fx, 함수 fx, 함수 gx, 함수 hx가 모두 미분 가능할 때 첫째로 <clears throat> fx, gx의 prime은 미분은 f prime x, gx 플러스 fx, g prime x가 되고, 두 번째로 fx, gx, hx를 미분하면은 f prime x, gx, hx 그리고 fx, g prime x, hx, fx, gx, h prime x가 되고, 세 번째로 <clears throat> f prime x가 n제곱 되었을 때 이것을 미분하면은 n fx n-1에 플러스 f prime x가 된다. 그리고 미분 가능할 조건은 먼저 fx가 x는 a일 때 a에서 미분 가능하면은 x는 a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limit fx가 x가 a로 갈 때는 a가 되고, 미분계수 f'a가 존재하므로 limit f'a가 x는 0의 좌극한 그리고 limit f'a가 0의 우극한으로 가는 값이 같게 된다. 미분과 나머지 정리에서 2차 이상의 함수 fx를 x-a 제곱으로 나누면은 나머지는 f'a 곱하기 x-a 플러스 fa가 되고, 그리고 2차 이상 다항식 fx가 x-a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질 때는 fa가 0이가 되거나 또는 f'a가 0이 되어야 한다.